오늘 소개해드릴 라면은 국내 최초로 출시된 라면인데요. 리뉴얼이 되었다고 합니다. 삼양라면 오리지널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양라면은 출시 육십 주년을 맞아 맛과 패키지를 리뉴얼해 출시하였습니다. 이번 리뉴얼을 위해 일 년간 노력했다고 하는데요. 리뉴얼된 삼양라면은 고유의 햄맛은 유지하되 육수와 채수맛을 강화해 감칠맛을 더했다고 합니다. 또한 면은 쫄깃한 식감을 강화하기 위해 감자 전분을 추가했고 원형면에서 사각면 형태로 변경했다고 하네요. 저는 이 제품을 이마트에서 사 개입 삼천육백팔십 원에 구입했습니다. 리뉴얼 전 삼양라면은 제 입맛에 잘 맞아서 좋아했는데요. 리뉴얼된 삼양라면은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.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제품을 먹어보니 부대찌개 향과 햄향이 진하게 느껴집니다. 맵지는 않고 짜고 자극적이네요. 이전보다 권장 물량이 오십 밀리리터 줄어들었는데 이 때문인지 국물이 자작하다고 느껴졌고 간이 세졌습니다. 면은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그런 것인지 이전보다 씹는 식감이 더 느껴지더군요. 햄 모양 건더기는 어육맛이 느껴졌고 국물은 짜고 자극적이네요. 제 입맛에는 리뉴얼 전이 더 맛있었습니다. 감칠맛이 강화되었으나 짠맛과 자극적인 맛 때문에 구수한 맛이 사라진 것 같아 아쉽네요. 다만 이전의 삼양라면 맛보다 새로운 자극적인 맛을 원하신다면 입맛에 잘 맞으실 것 같다고 소개해드립니다.